방광경 검사는 방광경을 이용하여 반려동물의 방광 내부의 이상 여부를 정밀하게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방광경 검사는 반려동물의 안전을 위해 마취 상태로 진행되므로 반려동물이 마취가 가능한 상태인지 알아보기 위해 혈액검사, 방사선 검사 등의 마취 전 검사를 실시합니다. 건강 상태를 파악한 후 안전하게 마취를 진행합니다. 마취된 상태에서 방광경 검사를 진행합니다. 방광경을 통해 방광 및 요도 내 병변이 있는지 확인하고 종괴가 발견되는 경우 조직을 채취하여 검사할 수 있습니다. 검사가 끝나면 수의사가 검사 결과를 분석합니다. 알아두세요. 방광경에 의해 방광 또는 요도의 자극이 발생할 수 있으며 단기간에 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속될 시 주치의와 상의해 주세요.